여기서 밀려고 하지 마세요. 밀려고 하면 안 되고 한 번에 내가 쭉 일어난다. 위로 일어난다. 쭉. 그렇지.
되게 쫀득하게 맞았어. 지금 대박이었어. 57! 57!
오. 아이언은 어느 정도 조금은 이제 연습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았으니까 이제 누나가 처음에 말했던 드라이버에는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드라이버를 치면 부드럽게 치다 보니까 당연히 거리가 안 나서 이 90대 같이 치는 친구들끼리 쳐도 친구들은 2on, 3펫, 2on, 4펫, 3on, 2펫, 4on, 2펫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러니까 드라이버 거리를 조금만 늘리면 조금 더 스코어 줄이는데 잘 되지 않을까 해서.
네. 잘 치겠네. 그러면은 한번 드라이버 볼게요.
네. 나는 원래 치는 대로.
편하게, 원래 치던 대로 한번 해볼게. 다시. 진짜 나비처럼 치고 있어. 나비처럼 너무.
여자 넷이서 치는데 내 공이 제일 뒤에면 진짜 자존심 상해.
남자도 똑같아요. 자, 거의 지금 평균적으로 지금 뭐 135, 125, 130, 거의 평균 한 130 정도 나가는 것 같은데 한 10m 정도 더 늘려볼게요. 10m? 처음에 아이언 처음 쳤을 때 느낌이랑 지금 드라이버 지금 치는 느낌이랑 거의 비슷해요. 그러면은 똑같은 느낌으로 가져가면 더 좋을 것 같아요.
똑같이 해야 되나?
아까 우리가 bend 한 것처럼 뒤꿈치 쭉 눌러주고 그 다음에 스피드하게 좀 이것도 절대 이렇게 막 밀려고 하면 안 돼요. 그대로 눌렀으면은 체중 왼쪽 있으면은 그대로 일어나면서 쳐야 돼요. 조금 더 얘가 이렇게 꼬였으면은 그 힘을 위로 쓴다 생각을 해야 돼요. 위로. 조금씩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왼쪽 무릎이 앞으로 나와도 괜찮다고 했죠.
위로 쓴다는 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
그러면은 얘가 옆으로 가는 게 아니라 위로 올라가야 돼. 그치? 약간 점프한다 생각을 해야 돼. 그렇지. 근데 지금 보면은 회전은 그래요. 나쁘지 않아요. 잘하고 있어요. 내가 알려준 대로 지금 잘 쓰고 있는데 지금 다시 문제가 뭐냐면은 너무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너무 이렇게 들어오려고 하는 거예요. 닫혀서 들어오잖아. 이 스피드 늘리려면은 이 어택 앵글 자체를 지금 내가 지금 봤는데 거의 다 지금 마이너스 나오고 있어. 궤도가 지금 봐봐. 여기서 여기다 푼다 생각을 해야 돼. 여기서 이렇게 되고 있으니까 다 클럽 페이스 면이 이렇게 들어오니까 여기서 여기다 내려놓는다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야 여기서 이렇게 나갈 수가 있는 거지. 지금 여기서 이렇게 때리고 있으니까 지금 너무 out in으로 이제 클럽 헤드가 이렇게 들어오니까 더 거리도 안 나고 스피드 활용을 못 하는 거지 지금.
그 인아웃 뭐.
궤도를 조금 수정을 좀 해볼게요. 지금 너무 엎어치려고 하는 게 좀 있어요.
그 소리를 되게 많이 들었어. 엎어친다.
내가 이 공을 준비했어요. 이 공을 준비했는데 뭐 어떻게 할 거냐면은, 자, 클럽 줘보세요. 여기서 백스윙을 이렇게 올라갔으면은 여기서 여기다가 이렇게 내려놓는 거예요. 백스윙 올라갔으면 여기서 이렇게 여기 오른발 뒤에 있죠. 여기다 이렇게 내려놓는 거예요. 너무 여기서 이렇게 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여기다 내려놓게끔 한번 해볼게요. 백스윙 올라갔다가 뒤에다
올라갔다가 여기다.
뭐 몸을 돌고 해야지. 이거 팔을 이게 뭐야 이게.
다시 몸 돌아서 여기다.
쭉. 그렇지.
몸 돌아서 여기다.
그렇지. 오, 잘하네.
<laughs> 돌아서.
다시. 그렇지. 클럽을 들고 한번 해볼 건데 여기서 이렇게 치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클럽을 놓는 거예요. 다시 백스윙 한번 올라가 볼게요. 스탑. 이렇게 됐으면은 아, 어깨가 좀 돌아야지. 그 뻣뻣해갖고 되겠어? 여기서 이렇게 떨어져야지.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가속을 준다 생각을 해. 여기서. 여기서. 궤도를 보면은 그렇지.
오, 예쁘다. 이게 더 스윙.
좀 더 스윙이 더 깔끔해 보이잖아 지금. 봐봐, 지금 10m나 늘어났잖아. 10m. 밴드 활용해서 쭉. 그렇지. 오!
오, 140 나왔어. 짠, 트랙맨이.
어때요? 지금 궤도 수정하려고 하니까 거리 자연스럽게 늘어났죠?
아, 맞네.
스피드 많이 좋아졌는데?
좀 때리는 기분 난다.
좀 치려고 하는 느낌 들죠? 오, 지금 두 개 연속해서 지금 120 나갔어요.
근데 맞는 느낌은 진짜 훨씬 좋다.
맞는 느낌은 좀 더 좋아진 것 같아요. 궤도가 조금 달라지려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비교 영상 보면은 완전히 지금 완전 out-in으로 지금 깎아치려고 완전 궤도가 이런 느낌이어서, 근데 지금 완전히 뒤에서 딱 잘 내려오잖아요. 그러니까 140m까지 나가고 스피드도 늘어나고, 우리가 여기서 힘을 쓰려고 하니까 자꾸 궤도가 변형이 되는 거예요. 한 번만 더 쳐보고 오늘 마무리 한번 쳐볼게요.
네.
백스윙 올라가서 팔 여기다 놓으세요. 놓으세요. 근데 어택 앵글 자체가 지금 마이너스보다는 플러스가 나오는 게 제일 좋아요. 근데 그게 나오려면은 내가 너무 여기서 끌고 내려오는 게 아니라 내가 여기다가 놓고 있어야 드라이버는 어퍼 블로우로 좀 플러스 수치가 나올 수가 있어요.
<laughs> 저기 너무 절로 칠래.
그래도 좋았어요. 어택 앵글 잡아봐.
그러네.
아, 진짜 절로 치려고 했는데 완전 절로. 아, 그럼 절로 쳐야겠네.
그리고 140까지도. 그래서 자, 누나 오늘 이제 보면은 원래는 비거리를 조금 목표로 생각하다가 보니까 약간 궤도를 수정을 하니까 조금 비거리가 조금은 늘어나는 걸 보셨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힘을 쓰려고 하면은 이렇게 되니까 내가 여기다가 내려놓는다 생각을 하면은 조금 궤도 자체가 인아웃으로 바뀌면서 조금 더 스피드를 붙여서 이제 칠 수가 있으니까 집에 가거나 아니면 연습장에서 뭐 공이라든지 탱탱볼이라든지 그런 거를 잡고 백스윙 올라가서 여기다가 내려놓는 연습을 어느 정도 좀 해주면은 스피드를 낼 수가 있으니까 올라가서 내려놓는다 그 생각하면서 조금 해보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마지막에 했던 드라이버는 좀 어떤 느낌이셨어요?
이 공을 뒤에서 던지면서 치는 느낌으로 치니까 훨씬 힘이 들어가는? 역시 나는 힘이 있구나. 없는 게 아니었구나. <laughs> 아까 말한 대로 막 엎어치고 그냥 힘만 주려고 하니까 안 됐던 건데 걔도 신경 쓰면서 하니까 훨씬 내 힘을 쓸 수 있는 느낌?
그래서 좀 내려놓고 이제 스피드 내는 거를 조금 계속 연습하면은 더 좋아질 것 같아요.
오늘은 고무줄과 공 던지기를 생각하며 집에 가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오늘 고생하셨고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